해병TV.
아, 우선 오늘 자리를 만들어주신 우리 신동설 차장님 그리고 홍철호 의원님께 에, 감사를 드리고, 우선 연평도 포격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서정우 하사, 그다음에 문광욱 일병께 정말 진심으로 명복을 빕니다. 그때 우리 다쳤던 전우가 열다섯 명 있습니다. 아직도 그 후유증으로 시달리고 있고 아직도 그거에 대한 보상을 제대로 못 받는 우리 전우들이 있습니다. 그 전우들의 빨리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길 바라고, 왜 십삼 분이 걸렸는가? 여러분 상상을 해보십시오. 적의 포탄이 정말 우리 키보다 큰 방사포가 내 진지로 여기 떨어지고 있는데 포를 끌고 나갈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아마 우리 거기 있었던, 음? 우리 대원들 아니면 불가능했을 거라고 봅니다. 우리 대원들이 포격이 막 떨어지니까 처음에는 어디서 떨어진지를 조차를 확인이 안 된 것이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북한에 떨어진 게 맞다. 그러고 나니까 그 포대장한테, 중대장한테 우리 대원들이, 중대장 우리도 쏩시다. 왜 우리 맞고만 있냐? 그게 시작이 우리 병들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왜 우리가 맞고 있냐? 이씨. 우리가 질 게 뭐 있냐? 이게 그래서 중대장이 결심을 하게 만들었고, 중대장이 부대장한테 보고를 했고, 부대장이 저한테 보고를 해서 연평도 포격전이 이루어진 겁니다. 거기까지 다 걸린 시간이 십삼 분이에요. 거기 얼마나 갈등이 많았겠어요. 어? 쏴야 된다, 말아야 된다. 또 어떤 병사도 좀 주춤한 병사도 있을 거고, 어떤 병사는 적극적으로 나선 사람도 있을 거고. 그 중대장도 얼마나 고민을 했겠어요. 부대장도 고민을 했을 거고. 그 저한테 보고한 시간이 전 정확하게 기억은 못하지만 보고를 받고, 오늘 사실은 이런 말씀 처음 드린데 저도 정말 어마어마한 고민을 했습니다. 여기 뭐 대부분 우리 전우들께서 전투에 참가하셨던 경험이 많은데 저는 이것을 쏴야 되냐 말 것이냐 이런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내가 쐈을 때 이거 다시 전쟁이 일어나는 것인가 아닌 것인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 제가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은 한 정확치진 않지만 한 이 분여 어, 고민을 했습니다. 지금처럼 앞에 참모들이 쫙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는 제가 사령부에 있던 게 아니고, 어, 포항에 작전지도를 갔었는데 쫙 참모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아무도 고개를 들고 제 얼굴을 쳐다볼 수가 없었습니다.
사령관이 무슨 yes를 할 것이냐 no를 할 것이냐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 저는 사실 그때 마음은 우리 참모들한테 조언 구해야겠다, 그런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전부 다 뭔가를 열심히 쓰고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네, 저는 거기서 생각이, 아, 내가 혼자 결정을 해야 되겠다. 저 사람들은 나보다 연륜도 작고 계급도 나보다 낮고, 근데 내가, 내가 지금 오래 했는데 저 사람들한테 고통을 주면 안 되겠다. 내가 결정을 하자. 그래서 제가 보고 들어오자마자 제가 쏴! 하고 한마디 했습니다. 아, 연평도 포격전이 끝나고 저희한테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아까 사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첫째, 아, 노무현 정부 때, 어, 서북도서에 있는 병력을 천 명 남기고 다 줄이기로 했잖아요. 근데 그게 다시 원상태로 회복이 됐고, 추가로 저희한테 뭐 김포, 또 연평도, 백령도에서 한 몇천 명의 인원을 증강시켜 줬고요. 지금에 있는 우리가 어디 뭐 공격 헬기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되겠습니까? 그런 일들이 생겼고요. 엔엘엘 갖고 처음에 시비를 건 것이 노무현 정부 때입니다. 그때 남북 정상회담을 하고 지금 나왔던 공동어로구역을 만들자고 얘기를 했던 얘기가 그때 나왔습니다. 전 그때 많은 우리 안보 관광단이 백령도를 들어와요. 그럴 때마다 그거에 대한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전 절대 안 됩니다. 사실은 두렵기도 했습니다. 어? 제가 현역으로서 절대 안 됩니다. 전 이것만은 양보를 못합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연평도 포격전 이후에, 어, 장산곶 뒤에 쟤네들이 어마어마한 기습 세력을 갖다 놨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뭐 지금 막 회자되고 있는 뭐 해병대 사령관이 어쨌다 어쨌다 그런데 그건 사실입니다. 걔들이 뜨면 아주 짧은 시간 내에 우리 백령도 땅까지 들어옵니다. 그래서 공격 헬기를 못 뜨게 이렇게 제한을 협정을 해놓으면 이 죽음입니다. 바로 죽음이에요. 그럼 그리고 공동 어로구를 만들어 놓으면 그렇지 않아도 중국 어선들이 싹쓸이 하지 않습니까? 걔네 그물콘 요만했습니다. 새끼 일체 안 줍니다. 근데 공동 어로구역을 만들어 버리면 이제 중국은 물론 북한 애들까지 가서 싹쓸이 해갑니다. 그러면 우리 그 서북도서 옥의 주민들이 거기 살까요? 살 수가 없습니다. 생계 수단이 없어요. 농사 짓는 사람 말고는 아무도 그 살 사람이 없어요. 그러면 다 인천으로 나오는 것이죠. 그러면 거기가 빈 땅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히 넘어가지 않겠습니까? 이런 것을 저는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걸 제 절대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아, 두 번째로 음, 해병대 에, 독자성 보장법에 대해서 그 배경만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뭐 사실은 다 알고 계십니다.
어, 아까 사회자가 얘기했지만 물론 연평도 포격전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아, 해병 우리 전우들이 어, 우리 유원 계좌 계시지만 인정해준 언론도 있고 인정해주지 않은 언론도 있습니다. 어, 비난을 받은 데도 있고 또 찬사를 보낸 데도 있지만 그런 결과가 우리 그런, 어, 독자성 보장법을 보장받은 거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걸 처음 시작한 것은 우리 저 예비역 장교 출신인 공성진 그때 국회의원, 이선 국회의원이 시작을 했어요. 이분이 초선인 정미경 의원한테 너 이거 한번 해볼래? 던져준 거고요. 그리고 이제 해병대 전후에 당시에 총재, 어, 총재던 김이식 전임 사령관, 사무총장의 안희경 장군, 감사던 김기남 장군하고 이제 이게 본격화 토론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법사위를 통과해서 그 다음에 이제 국방부 위원회 이렇게 넘어왔는데, 저는 한참 한 걸 뒤에서 옆에서 이렇게 앉아있다 보고, 아, 이건 안, 못 가는구나. 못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여야가 의견이 너무 팽팽했어요. 마지막 그러면 다음으로 넘기자. 다음으로 넘기면 절대 안 간다고 그러더라고. 어? 그래서 다음 넘기자 이렇게 됐는데, 그거를 막아준 분이 전임 국회의장 정세균 의원입니다. 정세균 의원이. 야, 그 양반이 그때 당대표를 하고 계셨을 거예요. 아니, 이게 그렇지 않아도 해군 해병대 싸우는데 이거 다시 나가봐. 언제까지 싸우게 놔둘 거야? 여기서 정리합시다. 라고 하신 분이 정세균 의원입니다. 그래서 국방위를 통과하고 본회의 상정이 된 겁니다. 그래서 많은 과정을 거쳤는데, 정말 우리가 그렇게 삼십팔 년 만에 아까 우리 차수영 장군님 말씀하셨지만 그게 원상 회복되고 조금 더 보완이 되게 할 수 있게 도와주신 분이 누구냐면, 아까 뭐 우리 서정우, 고 서정우 하사 물론, 물론이고 우리 지금 열심히 정치하고 있는 정미경 의원, 그 다음에 그때 국방부장 했던 김관진 장관, 음? 또 그때 국방위 위원장 했던 원유철 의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우리 공성진, 그 다음에 신학용, 그 다음에 아, 그때 민주당이었던 지금 우리 법안을 발의, 사령관 계급을 바꾸게, 바꿔주겠다고 법안을 발의한 안규백 의원, 이런 분들이 도와주셨어요. 분들이 조용히 저한테 차 한잔 하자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도와드릴까요? 라고 하신 분들이 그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거 정치 성향을 떠나서 아, 그분들한테 항상 고마운 마음을 갖고 있어야 될 것 아닌가 이렇게 됩니다. 지금 이제 해병대 사령관 계급 구조에 대해서 논의가 많이 있는데, 이거는 정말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도 정확히 찾아서 가야 됩니다.
우리 아까 홍철호 의원도 오셨지만 그분들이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런 게 실제로 우리 법안이 통과될 때도 지역에 계신 우리 전우들이 지역에 있는 국회의원들을 잡고 자, 찬성해라. 도와줄게. 그래서 이게 된 겁니다. 그 힘이, 그런 힘이 다시 발휘돼야지, 지금 뭉쳐져야지 지금 그런 법들이 통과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 마지막에 목표가 뭡니까? 해병대 독립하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시는 그렇게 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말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해병티비는 언제나 해병 전우와 해병 가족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현역 해병 아들에게 영상 편지를 전하고 싶은 부모님, 특별한 전우회, 동기회 행사 소식, 함께했던 전우를 찾고 싶은 사연, 해병대 전우회 사회봉사와 미담 사연, 해병대와 관련된 유익하고 흥미로운 사연을 해병티비로 전해주세요.
마린 대리운전, 퀵서비스 꽃배달 탁송 일오팔팔 공삼삼삼. 지금 전화주세요.